홍보대사로 오늘 위촉이 되셨기 때문에 위촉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 네, 앞쪽으로 잘 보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밝은 미소로 함께하겠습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미력하나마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10월 열리는 글로벌 부산 콘서트를 시작으로 다양한 활동으로 박람회 유치를 위해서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단 박람회 유치뿐 아니라 아름다운 대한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위원장 한덕수, 최태원, 부산광역시장 박형준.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따뜻하게 손잡아 주셨습니다. 네, 따뜻하게 함께하겠습니다. 하트도 함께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하트도 함께 그려주세요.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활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하트 크게 사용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이동해 주시고 멤버 여러분들께서는 뒤쪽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홍보대사로 오늘 위촉이 되셨기 때문에 위촉 소감을 저희가 안 들어볼 수가 없. I love 부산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많은 유치 활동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께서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명해 주십시오.